<laughs> 어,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 몸이 나설 차례군.
아, 씨발, 뭐야.
간다 드래프트.
아니, 씨, 이게 뭐야, 씨. 존나 그 저격너들 같다, 저격너들.
이 씨발 새끼. 그 대신 그때 먹방은 우리가 메뉴 정한다.
해산물 빼고. 다음은 절대 지각 안 한다. 아, 뭐야, 유영혁 버전은 뭐야? <laughs> 아, 씨발, 뭐야. <laughs> 뭐냐, 이거?
한쪽에 서쪽이니까 서해라고 하세요. 화이팅! 자, 과연 전대웅 선수와 한승철 선수가 싸우는 동안 유영혁이 될 것인지.
어, 유영혁, 왜, 아니, 안 돼요. 유영혁 왜 뒤집이 뒤로 밀려요?
어? 터널 구간에서 싸우게 될지.
자, 한승철 스탑. 자, 한승철 스탑해야죠.
탑을 전대웅이 밀어붙입니까?
자, 한승철 스탑해야죠. 자, 아니면 여기 걸려야죠.
걸립니까?
자, 과연.
과연 마지막 유영혁이 유영혁이 파고듭니다. 최후의 인신을 그리고 드래프트 발동시키면서 전대웅 선수를 떨궈내고 유영혁 선수가 최후의 이 인전으로
에이, 별론데? 일 등을 해야지. 아, 뭐 이 등 가지고 그래. 아이씨. 뭐야 이거. 형무, 형무새 애니? 뭐야 이거.
그다음에 이제 또 이제 어떤 기계를 주셨는데 앵무새예요. 앵무새.
<laughs> 뭐야 이거.
얘가 진짜 앵무새예요. 여기 밑에 보면은 야! 씨발!
어, 나 저거, 저, 저, <laughs> 저거 처음 보는데. 아, 씨발. 아, 미친놈들 진짜.
旧式のはちろく号機をこのエフディーがちぎれないだと。悪い夢でも見てんのか。クソったれが。俺は赤城レッドサンズのナンバーツーだぞ。こいつ先を知らないのか。この緩い右の後きつい左だ。減速しないと谷底へ真っ逆さまだぞ。
끌기 후 커팅으로 풀어주지 않으면 이래.
言わんこっちゃねえ。スピードが乗りすぎてるぞ。立て直して減速するスペースはもうねえ。
な、何？完成ドリフト。
아, 씨발. <laughs> 존나 잘 만들었네. 아, 네, 레모나님. <clears throat>